2차식 px에 대해서 p10의 최대값을 구하여라. Px가 여러 가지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거의 대다수의 정보를 주었는데 2번의 정보를 보니 px를 인수분해된 형태로 표현하면 좋겠구나. 2차식이라고 하니 나머지 근은 찾아야겠다. 이렇게 하고요. 결국 이 부분이 핵심이죠. 2차식을 미지수에 대입하게 되면 주어진 식은 4차식이 됩니다. 이 x제곱 자리가 이제 이렇게 바뀌면서 x자리에 예를 드니까요. 4차식이 되는데 이게 중근이 있다. 그 중근은 어떤 식이냐? 자, 이 부분을 저는 gx라고 본다면 얘가 하필이면 인수분해가 돼요. 그래서 이 gx가 x-5 혹은 x 플러스 1을 갖거나 아니면 이 두 근을 갖지 않고 그냥 자기 자신이 제곱식이 되는 그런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gx라고 잡았을 때 저 식이 5를 인수로 가질까? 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. 5를 집어넣으면 0이네요. 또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세요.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똑같습니다. 다 k가 2가 됩니다. 즉 k가 2가 되면서 결국 무슨 식이 된 거냐면 두 식이 똑같은 식이 돼버린 거예요. 결국 똑같은 식이 되면서 x-5도 두 개 갖고 x 플러스 1도 두 개 갖는, 즉 중근이 두 개인 그런 4차식이 되더라. 결국 이때 gx는 제곱식이다. x-2의 제곱이 되는 이런 식이 될 때, 그렇다면 G가 아니라 F구나. GX가 아니라 FX죠. 그렇죠? 아, FX가 아니라 PX인가? 아, PX구나. PX죠. 자, 그래서 이 PX, P10은 이제 88에 64가 되는구나까지 알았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식이 얘네를 근으로 안 가질 수도 있잖아요. 즉 G가 마이너스 5도 아니고, 지금 뭐 대충 확인해 봤지만 이 뜻은 k가 2가 아닐 때, 이때에는 자체가 제곱식이 되어야 하니까 판별식을 적용했을 때, 판별식을 적용하면 얘가 되죠. 즉 k가 마이너스 7이란 뜻입니다. 그 얘기는 px식이 x 마이너스 2 곱하기 이제 k가 마이너스 7이니까 x 플러스 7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두 개의 식이 가능했다는 얘기예요. 이 식이든 이 식이든. 그러니까 최대를 뭐 논할 수 있었던 거죠. 그러면 P10은 8 곱하기 17이니까 136으로 최대값은 136이다. 이런 류는 사실 뭐 내신책에 많이 나와 있는 형태긴 한데 약간 마인드, 하여튼 이런 마인드들이 뭐 선행에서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출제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2차식이 요 2차식의 근을 갖거나 가져서 중근이 되거나 아니면 자체가 제곱식이 되되 얘의 근을 갖지 않는 뭐 그런 식일 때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다.